오빠 만약에 나 죽으면은 내 돈 갖고 다 재혼해야 돼. 그랬더니 우리 오빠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내가 네 비번을 모르잖아 했잖아.
내가 네 비번을 모르잖아 이러고 있어. 아, 날씨 너무 좋다.
눈가락으로 남편을 조종하는 아내다.
아, 고개짓 하면 내가 이렇게 돌려서 찍어야 되는 거야?
내가 다. 그치. 아니, 알아서 찍었어야지.
응?
유튜버 남편이 아직도 눈치가 고쟁이어서 어떻습니까?
유튜브 하는 사람이었어?
잘하고도 늘 욕을 주워먹는 고달픈 이 씨의 제부도 브이로그.
이게 그건가? 모세의 기적?
쳐놔봐, 왜 이래.
다정하게 얘기해줘.
다정한 연인 품에
손을 잡고. 전염됐나봐, 오빠한테.
가.
사랑은 역병이다.
자, 오늘 숙소는 여기야.
어디? 어?
캠핑이다, 캠핑. 여기.
바다.
여기.
여기?
모래밭.
한시면 물길 다친다며.
강한 자만 살아남는 거야.
강한 자만이 이 역병에서 살아남는다.
여기가 그거잖아. 성경에 나오는 그
모세의 기적.
사랑인걸.
쌈장도 고추, 마늘, 쌈장. 어휴.
오빠 steel grating 밟았어. 근데 나한테 말하는 것 같아. 생선 좀 그만 먹어 이 새끼들아. 그치? 오늘 화장 잘 먹지 않았어?
잘 먹었어. 언제까지 이렇게 찍고 있어야 돼?
새로운 결의 고문이다.
목말랐나 봐. 포도 물 마실 때마다 누가 뭐라고 말을 거는 것 같아, 땅콩이.
견과류 알러지가 있는 분들을 위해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근데 오늘 진짜 젊어 보여.
고마워.
누가 사줬어?
마누라가.
근데 진짜 이뻐.
고마워.
생선집에서 멀리서 찍는데 나 20대인 줄 알았어.
미쳤어?
무가 서비스 중 단연 최고의 서비스는 립 서비스.
말 놔도 되겠어. 너무 어려 보여, 일어났는데. 앤줄?
약 먹어라.
뭐야, 지금 flirting이야? 내 이쁘다고 하니까 일어서서 보여주고 있는 거지. 와.
조심하세요.
뜨겁나 봐.
뜨거워, 뜨거워. 아니, 안 뜨거워.
싸.
안 뜨거워.
아우, 뜨거 여기.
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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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뭐 하는 거야? <laughs> 저 오빠 왜 저래? <laughs>
나 아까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빨리, 빨리 호해드려. <laughs>
안 뜨거운 줄 알았는데 뜨겁네.
아니야. 어디 가야 돼?
호. <laughs> 어디 우리 20대가.
20대 소리 한 번만 더 하면 나 집에 간다 진짜. 어?
아니 왜?
받아.
어려 보이는 거 좋아하잖아.
아 시끄러워. 나 안 좋아해.
작게 얘기했어. 난 20대를 위하여.
내 집에 간다 그랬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빠 나 좀 찍어줘봐. 포도 뒤에 나오지. 2030을 위하여.
조만간 뭘로든 뉴스에 곧 나올 것 같은데 그때 이 영상이 성지가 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빨리 와.
들어가.
너무 좋은데? 응? 뭐야, 왜 이렇게 커? 키는 옛날 완전 무슨 모텔 키 같은데. 어, 나름 ocean view? 아닌가? 맞네, 맞네. 내일 아침엔 보이겠다.
그대와 둘이서. 그 다음 가사를 모르겠어.
아, 다행이다.
다정한
와우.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짠.
짠.
화각이 콧구멍이 더 들려 보이는 화각인가 봐. 실제로 보면 그렇게 콧구멍이 막 들려있진 않잖아.
있어.
너 T발 T야? 아닌가? 너 T발 C야? 내가 커뮤니티에 글 올렸단 말이야. 다음 주에 보고 싶은 게 뭔가요? 우리 감각 언니들 예뻐해주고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귀여워해주고 좋아해주고 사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웃겨주고 토라져주고 애교 부려주고 등등 너무 고맙고 부럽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리동무님.
감사합니다. 아끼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이번 선거에 비록 떨어지긴 했지만
국회의원이야? <laughs> 나는 오빠 나오면 무조건 찍을 거야.
내가 두 표 정도는 생각했는데 한 표가 안 나오고 보니까 나 하나 찍은 거야, 나 하나 찍은 거야.
나랑 포도? <laughs> 감각님이 가장 사랑스러울 때는 언제입니까?
지금 이 순간
다음 거 물어볼게. 요즘 감각님이 영상에서 리동무님에게 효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리동무는 효도를 잘 받고 있나요?
제가 알고 있는 효도 중에 효도를 하고 있는데
내가 효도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20대처럼 보이는 거고.
그게 왜 효도야? <laughs>
<laughs> 리동무 시선에서 감각님과 함께하는 데이트요. 이거 되게 많아. 리동무 시선에서 담긴 브이로그 궁금합니다.
자, 내가 찍는다. 나 이거 앉아 있습니다. 뒤에는 장작이 타고 있고 앞에는 우리 포도가 있고. 누구세요? 뒤에는 온실이 있고. 아, 이거 좋아요, 좋아. 아니, 이거 찍어달라는 것마다 그냥 그 건수가 많아 죽겠는데. 그걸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댓글에 뭐라는지 알아? 불금 되세요 이 부장님. <laughs> 봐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전국에 계신 수많은 직장인 여러분들 불금 되세요. 오늘 불금 아니잖아.
오늘은 주말입니다. 감각 언니 유튜브가 점점 잘 되면 회사 그만두고 내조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이거 나도 궁금하다.
없어요. 저는 투잡 뛸 거예요. 투잡.
투자?
네.
뭐?
지금 하고 있는 일 하나, 하고 싶은 일 하나.
응. 하고 싶은 일 뭐야?
그때그때 달라요.
지금은 뭐 하고 싶은데?
지금은 같이 있는 게 좋아요.
리동무님의 요리 브이로그 어떠십니까?
나라고 뭐 요리하고 싶어서 요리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사 먹을 수가 없으니까 집에선 밥을 하고 누군가 요리를 해야 되는데.
내가 하면 또 오빠가 맛없다고 안 먹잖아.
아니야!
그래?
나 요즘은 먹어.
내가 그럼 샐러드랑 그렇게 맨날 내가 아침마다 먹는 거 해줘도 돼?
아침에 콩나물국에 아니면 콩나물 김칫국, 응?
응. 응. 김칫국.
맑은 두부 된장국
국이 두 갠데?
그런 식으로 하고 밥에다가 후라이 하나만 좀 내가 뭐 아무거나 먹잖아요.
응, 응. 근데 그런 거 말고 아몬드라든지 견과류가 들어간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을 싹 두르고 ABC 주스에.
그러니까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해. 내가 먹고 싶은 거니까. 해외 가서도 나는 응? 고추장 없으면 밥 못 먹는 사람인데.
남편이 사이판 가서 살이 빠져서 왔어요. 향신료 냄새가 난다고 고기도 못 먹는 거야. 그래서 그 사이판 짧게 한 3박 4일 갔나? 가 있는 내내 한식당만 2번 가고 제일 밥을 많이 먹은 게 아침 조식에 고추장에다가 밥 비벼 먹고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그거 아니고서는 밥을 못 먹어서 살이 쏙 빠져서 왔어 진짜. 너무 이뻐져서 돌아왔어. 한국에 왔을 때 어머 세상에 뭐야? 이 정도로. 그치?
몰라요.
사이판 가서 살아야 될까 봐. 그 정도로 좀 입맛을 가리긴 해. 노력해보겠습니다. 리동무님 귀염 뽀짝상이실 것 같은데 손이랑 발이랑 많이 나오게 영상 부탁드립니다. 손 좀 보여주세요. 손.
컴플렉스.
지금도 말하면서 손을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모르겠어. 봐봐.
이런 컴플렉스를 가지고 도대체 왜 내 컴플렉스 갖고 얘기를 하는지 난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알겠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보여줘? Flirting인가요?
보여달라며.
<laughs> 말은 또 잘 들어.
어?
리동무님 What's in my bag? 오빠 <laughs> in my bag 뭔지 알아?
In my pocket,
포켓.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유튜브에서
in my pocket, in my pocket.
자기 가방 안에 든 거 보여주고 이런 소개하는 게 있어. 이렇게 핸드폰 충전기선.
아우 자꾸
핸드폰 충전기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타민C. 이거 갖고 다니네. 물에 타 먹으려고? 바지. 반팔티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오빠는 나랑 결혼하고 막 권태기 같은 거 없었어? 막, 응.
권태기? 내가 요즘 나이가 먹으니까 갱년기 왔나봐.
권태기, 갱년기 말고 권태기.
<laughs>
최근에 약간 섭섭했을 때가 언제였냐면 막 그런 거 장난치잖아요. 오빠 나 죽으면 오빠 재혼할 거야 안 할 거야 막 괜히 싸우고 싶을 때 시비 걸고 싶을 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오빠 만약에 나 죽으면은 내 돈 갖고 다 재혼해야 돼 그랬더니 우리 오빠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내가 네 비번을 모르잖아 라고 했잖아.
내가 네 비번을 모르잖아 이러고 있어.
웃자고 한 얘기잖아.
하나도 안 웃고 정색해서. 그럴 때는 뭐 아프지 마, 뭐 죽지 마, 왜 그런 얘기를 해 그런 말을 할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나처럼 냉장고에 비번을 적어놔 그럼.
너 씨발 티야? 나는 오빠 죽으면 재혼해도 돼?
안 되지. 대리 불러.
<laughs> 갈 거야?
<clears throat> 새벽 2시까지는 문 열린다니까.
<laughs> 아, 배 아파.
<clears throat> 대리 불러, 대리 불러.
갈비뼈 아파.
갈비가 왜 아파?
<laughs> 한 박자 늦었어.
그러면 갈비를 먹었어야지.
<laughs>
갈비탕 먹어, 갈비탕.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폭죽 소리 아니야? 놀러 온 것 같네. 커뮤니티에 질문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런 시간 다음에 또 가지도록 할게요.
아니요. 저는 여기까지. 뿅!
오빠! 귀염 떨어봐, 귀염. 오빠!
아, 싫어.
<laughs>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